서울 봉은사로 사거리의 밤 공기가 아직도 뜨거웠다. 지니 뮤직 어워즈 2025 분가 끝난 지 몇 시간이 흘렀건만 코엑스 앞 광장에는 흰빛 야간 조명 아래 3355 모여 울고 웃는 팬들의 얼굴이 계속해서 빛났다. 믿어지니까. 우리가 그를 대상 만든 거. 나는 환성이 새벽 공기를 뚫고 치솟을 때마다 길을 지나던 택시 기사들마저 창문을 내리고 손뼉을 쳤다. 모두가 목격했다. 빈예서라는 이름 석자가 모래된 미래처럼 무겁고 찬란하게 떠오르는 순간을. 그리고 그 순간은 단순히 하나의 트로피, 하나의 멜로디로 설명될 수 없는 거대한 서사. 팬심이 역사를 움직인다는 진리를 증명하는 거대한 사례 연구로 남았다. 행사가 시작되던 저녁 7시, 코엑스 그랜드볼룸 앞 레드카펫은 연회장처럼 눈부셨다. 홀로그램 조명이 반짝이는 바닥 위로 글로벌 슈퍼스타들이 차례차례 발걸음을 옮겼고 수천만 팔로워를 거느린 아이돌팀이 포즈를 취할 때마다 플래시가 번개처럼 터졌다. 그런데 마지막 순서, 생중계 화면 왼쪽 상단에 vote 100%라는 자막이 뜨고 사회자가 올해 최고의 주인공을 발표합니다 라고 외쳤을 때 볼룸 안의 공기가 기묘하게 멈췄다. 대기실 모니터를 보던 스태프들도 숨을 삼켰고 현장을 채운 팬들조차 순간적으로 함성을 접었다. 긴장 속에서 흘러나온 이름은 빈예서. 불꽃놀이처럼 폭발하는 0.5초의 정적 뒤 지붕을 뚫을 듯한 괴성으로 번졌다. 동시에 볼룸 전체가 파도타기 하듯 자리에서 일어났다. 기립, 환호, 오열, 셀카 실신. 진짜로 안전요원이 부축해 나간 팬이 둘이었다. 전 세계 스트리밍 창에는 번역 필터를 뚫고 진짜야, 레전드, VOTE, 신, 트로트의 신이 미어터졌다. 자이언트 스크린에는 역대 최초 100% 팬 투표 대상 빈예서라는 타이틀이 새겨졌고 바로 그 순간부터 한국 대중음악계는 새로운 기준을 갖게 되었다. 무대 뒤편 대기실에서는 작은 드라마가 있었다. 사랑에서 수석 팬 매니저가 몰래 켜둔 휴대폰 라이브에서 수십만 시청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빈예서는 손에 스타킹처럼 촘촘한 땀을 쥐고 있었다. 끝까지 못 간다 싶으면 나는 스태프의 농담에 그는 끝은 우리가 만드는 거지. 정해진 게 아니라니까 라고 말했다. 그 농담이 3분 후 현실이 되었다. 발표 직후 그는 걸음을 옮기며 마이크를 받아들었지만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다. 어깨가 앞뒤로 떨려 자막으로 고열이 붙었고 볼륨을 낮춘 현장 음악 위로 관중의 울음 섞인 환호가 그대로 방송에 실렸다.
사흘 전 직접 쓴 비공개 일기장을 꺼내 펼치는 퍼포먼스는 계획이 없던 즉흥이었다. 낡은 문득이 펼쳐지자 그의 목소리는 겨우 갈라진 채로 흘러나왔다. 무명이란 말, 사실 싫지 않았습니다. 무명 덕분에 이름 대신 마음으로 불렸으니까요. 그 마음을 20년간 지켜주신 분들, 오늘 제 이름 옆에 대상 두 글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조명이 그의 눈가를 비추자 투명한 눈물이 보석처럼 맺혔다. 객석 구석구석에서 사랑해, 예서야, 여기 있어 라는 고백이 메아리쳤다. 팬덤 대표가 준비한 응원색 하트스틱은 홍해가 갈라지듯 흔들렸고 카메라가 잡은 클로즈업 샷마다 진심이 물결처럼 번졌다. 누군가는 물었다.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트로트인가? 답은 단순했다. 무명으로 시작해 트로트 옛 가락이라는 편견의 포로가 되어 있던 장르를 독립선언하듯 일으켜 세운 주인공이 바로 그였으니까? 레퍼토리는 옛 가락이 돼 편곡은 힙합, 심지어 UK 드릴까지 끌어안으며 탈장르의 깃발을 들었고 라이브에서 팬 코러스 플러스 AR 없는 MR이라는 공식을 고집했다. 그는 노래는 스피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한테서 나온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고 그 철학은 팬들로 하여금 우리가 심장 스피커다 라는 자부심을 품게 했다. 오늘 무대 위에서도 그것이 증명됐다. 반짝이 정장을 입고 돌아선 그는 백밴드를 잠시 멈춰 세웠다. 수상 소감 없이 바로 앵콜이라는 파격 진행. MR 없이 시작된 바람 끝에 너를 담아 첫 소절에서 관객석 1층부터 3층까지 1만 2천 명의 목소리가 완벽한 화음으로 따라붙었다. 음향 엔지니어는 볼륨 페이더를 0으로 내렸고 방송사의 현장 수음 마이크만이 객석의 떨림을 그대로 전송했다. 3분 40초간 이어진 인간 앰프 라이브. 이 순간 하나만으로도 시상식의 의미는 탈바꿈했다. 가수가 팬을 울리고 팬이 가수를 울리고 두 울음이 한 곡의 라이브를 완성한 것이다. 무대가 끝나자 중계 PD는 대본 순서를 과감히 바꿨다. 실시간 댓글창을 통해 그냥 엔딩 크레딧 틀어달라, 더 욕심내면 안 된다는 의견이 폭주했기 때문이다. 엔딩 크레딧에는 빈예서와 함께 End of BIN이라는 글자가 천천히 올라가고 로우파이 버전의 피아노 연주가 깔렸다. 그 순간 동시간대 시청률이 14.7%에서 21.3%로 치솟는 기현상이 나타났다. 광고 스폰서 라인이 급히 회의를 소집했고 코엑스 주변 대형 전광판은 다급하게 교체 작업에 들어갔다. 심야 버스 정류장 LED에도 팬덤 100%가 만든 첫 대상 빈예서라는 문구가 새벽 4시 전까지 빠짐없이 걸렸다.
행사 다음 날 경제지 일면은 팬덤이 시장을 재편하다, 빈예서 효과라는 헤드라인을 뽑았다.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았다. 팬 10만 명의 결집이 수백억 광고 MD 패러다임을 바꿨다고. 실제로 대상 수상 직후 그의 새 앨범 선 주문 물량은 37만 장을 돌파했고 라이브 클립이 올라온 지 10시간 만에 조회수 1천만 회를 넘겼다. 해외 팬덤도 들썩였다. K-팝 커뮤니티에서는 트로트 meets global이라는 해시태그가 순위권에 진입했고 일본 오리콘 측은 긴급 사전 인터뷰 일정을 잡아달라 요청해왔다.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는 재빨리 트로트 X International 큐레이션 페이지를 오픈했고 거기엔 이번 수상곡뿐만 아니라 장르 세대를 아우르는 플레이리스트가 묶였다. 그야말로 한 사람의 진정성이 시장 DNA를 뒤흔든 셈이다. 더 극적인 건 그의 팬들이 보여준 집단적 상상력이다. 수상 다음 날 팬카페 사랑에서는 눈물 스탬프 프로젝트가 시작됐다. 대상 트로피가 한 개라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는 각자에게 한 개의 눈물 트로피를 새기자는 취지였다. 팬들은 작은 크리스탈 물방울을 구입해 자신의 도시 이름과 수상 날짜를 새긴 뒤 나의 자리에서 인증사진을 남겼다. 그 물방울들이 서울, 부산, 런던, 상파울루, 토론토, 방콕. 48시간 만에 3,500장. 지도 위에 찍힌 핀 사진을 연결하자 빈예서가 직접 그린 사인 형태와 비슷한 윤곽이 나타났고 팬들은 우리가 만드는 별자리라 부르며 감격했다. 포브스 코리아는 이를 두고 자발적 참여가 만들어낸 미디어 아트라 평가했다. 브랜드 마케팅 자문위원단은 팬덤 활동이 문화예술로 확장되는 첫 사례라며 향후 콜라보 가능성을 언급했다. 이 모든 열기 한가운데서 빈예서가 가장 먼저 한 행동은 무엇이었을까? 새벽 3시, 그는 스태프를 돌려보내고 홀로 빈 리허설장을 찾았다. 조명도 꺼진 텅 빈 무대 위, 구두를 벗고 양말 차림으로 그대로 눕더니 천장을 바라보며 읊조렸다고 한다. 내가 받은 건 빛이 아니라 마음이야. 마음은 흘러야 살아. 더 크게, 더 멀리 흘리자. 그 말을 전해들은 사운드 디렉터는 인터뷰에서 그가 무대를 땀으로 적신 건 봤어도 눈물로 적신 건 처음이라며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이틀 뒤 빈예서는 새 프로젝트를 발표했다. 하트플로 2025분.
전국 소규모 체육관을 돌며 팬들이 직접 선곡 연출 무대 구성을 제안하고 본인은 no guarantee로 참여하는 팬 공조 콘서트였다. 티켓은 1인 1매, 실명제 좌석, 전석 균일가 1만원, 온라인 수익은 전액 보육원 음악 교육 지원에 사용. 발표 30분 만에 12개 도시 4만 석이 매진됐다. 또 라이브 클럽의 기적이 재현되냐는 기대 섞인 기사들이 쏟아졌고 정부는 지역 문화 인프라 활성화 모델로 공식 검토에 들어갔다는 후문이다. 대상 수상 후 처음으로 열린 방송국 라디오 인터뷰에서 DJ가 물었다. 데뷔 20년 만에 이룬 꿈, 기분이 어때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 대답했다. 오늘을 꿈으로 부르면 내일은 악몽이 될까봐 겁나요? 그래서 그냥 오늘을 감사라고 부르고 싶어요. 그 짧은 대답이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오르며 빈예서 명언 집현상이 연이어 편집, 업로드됐다. 팬들에게 유명한 진심 3법칙, 감사 먼저, 눈 맞추기, 손 놓지 않기, 이 다시 바이럴을 타자 기업 CS 교육팀, 학교 인성특강 강사들이 잇따라 그 문구를 인용했다. 그날 밤, 그는 팬카페 라이브에서 이렇게 말했다. 무명이었을 땐 박수를 상상했어요. 지금은 조용히 마음을 듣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 앨범엔 침묵이란 트랙이 있어요. 팬들과 30초간 아무 소리 없이 호흡만 녹음한 뒤 그 숨결을 파도처럼 이어 붙일 거예요. 화면 속 댓글창은 심장소리 SMR 예약, 우리 호흡이 노래라니 미쳤다. 녹음 스튜디오 대신 우리 집 주방이라도 괜찮나요? 로 폭주했다. 음악 평론가들은 집단적 호흡 녹음이라는 개념이 신개념 팬파워 soundscape라며 2021년 방탄소년단과 콜드플레이의 우주 콘셉트 콜라보 이후 가장 실험적인 대중음악 프로젝트로 주목했다. 이미 15개국 팬들이 각자 도시의 해변, 산정상, 시내 한복판에서 호흡을 녹음해 보내겠다고 나섰고 제작팀은 소음도 음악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음원 모으기에 돌입했다. 대상 수상이 예고편이라면 이제 본편은 시작일 뿐이다. 빈예서 효과는 트로트를 넘어 팬과 아티스트가 동등한 창작자라는 패러다임을 가속화했다. 사재기, 플레이리스트 로비, 스크립트, 시청률이라는 기성 구조가 팬들의 자발적 투표, 크라우드 펀딩, 집단 라이브 편집으로 무너지고 시장은 진심이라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다시 계산하기 시작했다. 어떤 이는 말한다. 결국 다 지나갈 버블이라고. 그러나 한때 무명이라 불린 남자가 증명했다. 버블은 잦아들어도 버블을 터뜨린 사람들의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마음이 다시금 누군가의 무명기를 지탱할 불씨가 된다는 것을. 새벽 공기가 조금씩 옅어갈 무렵 코엑스 외벽 미디어 파사드는 서서히 꺼졌다. 마지막으로 스크린에 비친 문장은 Love BINE 한 줄이었다. 그 순간 지나가던 청소 용역 아저씨가 부릉부릉 전동 카트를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다. 별이 쏟아져도 저 말 한마디면 끝이지. 그리고 그는 다시 카트를 몰고 사라졌다. 맞다. 오늘 모든 화려한 수식과 기교를 덧칠해도 결론은 고맙다는 두 글자면 충분했다. 빈예서가 그랬듯, 팬들이 그랬듯, 우리 모두 언젠가 무명이었던 시간을 품고 빛나는 이름을 기다린다. 그래서 또 한 줄 기록한다. 2025년 9월 14일 밤, 지니 뮤직 어워즈. 팬과 가수가 서로의 별이 되던 날, 그 별빛은 스포트라이트보다 오래, 훨씬 더 오래 빛날 것이다.